말씀도 저번 주일날에 무기를 든 자와 요나단 얘기가 이어지는 말씀인데, 이 블레셋 군인들이 서로 칼을, 칼로 자기들끼리 치는데 이 과정은 다 하나님께서 하신 거죠. 한마디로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계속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를 통해서 요나단이 앞서가면서, 즉 예수님을 요나단이 상, 요나단을 상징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예수님이 앞서가시면서 모두 다 블레셋 사람들을 무찔르셨듯이 우리들 또한 그 예수님이 이미 앞서가셔서 승리하신 길을 우리도 말씀을 의지해서 나가서 그 말씀이 이미 이겼기 때문에 우리는 이김을 확신하면서 나가서 싸울 때 우리는 확인사살을 하는 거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확인사살하면서 나가는 가운데 오늘 본문을 보면 십육 절에 베냐민 기브아에 있는 사울의 파수꾼이 바라본 즉 허다한 블레셋이 무너져 이리저리 흩어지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사울이, 사울의 수하에 있는 부하 파수꾼이 이렇게 멀리서 봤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허다한 블레셋 사람들이 무너져 이리저리 흩어지더래요. 단순하게 무너졌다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보는 원어적 의미는 녹아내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면은 녹아내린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탄과 모든 죄악의 결박이 풀어지면서 꽁꽁 묶여있던 게 녹아져 내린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이어서 십칠 절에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누가 나갔는지 점호하여 보래요. 사울은 하나님이 일하실 때 점호를 해요. 군대에서도 점호를 하죠. 군대에서도 점호를 한다는 거는 상관이 사병들에 대한 그러한 통치, 통치권과 명령권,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를 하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점호를 받게 되는 사람들은 그 상관의 말에 무조건 통치, 통치와 그 명령에 무조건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사울이 점호를 한다라는 말은 사울 자신의 통치권과 명령권, 왕권을 갖다가 강조한 거죠. 자신이 절대적이다 라는 걸 갖다가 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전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기고 계시는 와중에 사울은 점호를 해버려요. 그리고 이 점호는 계수하다의 의미도 가지고 있는데, 이 계수하다라는 말, 군사들을 갖다가 전쟁에 나가기 전에 계수를 하죠. 하나님께서 시키시기도 해요. 근데 다윗이 계수했다가 징계를 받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이 계수를 하는 거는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하나님께 속했고 계수함, 이런 계수를 그러면 하나님께서 계수한 사람이 누굴까요? 그럼 사울이 계수할 때 사울의, 사울과 함께 있던 사람은 육백 명에서 요나단과 무게를 든 자 두 명이 빠져요. 이 두 명을 하나님께서는 직접적으로 계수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요나단과 무게를 든 자는 그 전에 말씀드렸지만 표징을 확신했어요. 하나님의 표징. 이게 표징이 바로 오늘날의 성령으로 인치는 거죠. 인침을 받았다. 도장을, 도장이 찍힌 거예요. 요나단과 무게를 든 자는 이미 성령의 인침을 받아서 도장이 찍혀가지고 하나님의 계수에 들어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사울의 점호, 사울의 계수에서 빠지게 된 거죠. 빠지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수하신 자들은 바로 지금 싸우고 있어요. 근데 이 싸우는 것도 하나님이 하는 거죠. 하나님이 싸우고 있고 이들은 그냥 앞서 나가면서 싸우면서 계속적으로 승리해 나가고 있죠. 그런데 사울은 반대로 점호하고 자신의 왕권을 강조해요. 왕권을 강조한 결과 이렇게 그 다음 뭐 어떻게 이어지냐면은 십팔 절에, 아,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은 점호하여 보라 하여 점호한 즉 요나단과 무게를 든 자가 없어졌어요. 자신의 아들이 없어진 거죠. 점호하니까. 그러니까 이어서 십팔 절에 사울이 아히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래요. 하나님의 궤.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죠. 그 다음에 이 궤를 가져오라는 말은 반대로 보면 율법. 율법적 이런 것을 의미를 하겠죠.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배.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일하고 계시는데 사울은 자신의 왕권을 강조하면서 예배드리겠대요. 지금 한창 전쟁 중인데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사울은 단순하게 그냥 전쟁을 보고 자신의 왕권, 자신의 어떠한 능력 같은 거, 왕의, 왕으로서의 그러한 자신에게 순종을 하는지 이 전쟁 가운데서도 그러한 것을 갖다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궤를 가져와라, 예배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뭘 의미할까요? 사울은 그리고 보게 되면은 십구 절에도 보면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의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라고 얘기를 해요. 예배를 드리자 궤를 갖고 와라 하면서 손을 거두라.
다시 손을 거두래요. 예배 드리지 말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울은 그 전에 보게 되면은 아 사울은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도 예배를 드리고 싶어 안 달랐었죠. 예배를 드리고 싶어 안 달라가지고 막 사무엘의 옷자락을 잡아가지고 막 찢어질 정도로 막 예배 드리자, 막 제사 지내주세요 라고 하면서 제사 지내면서 나를 높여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그 정도로 율법에 예배에 미치광이 예배에 미쳐 있었던 사울이 이번에는 예배를 드리지 말자, 손을 거두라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서로가 치고받고 하면서 자기들끼리 다 죽어가고 있고 자연스럽게 어 우리가 이기네 라는 것을 갖다가 알게 됐어요. 자신들의 편이 이기니까 어 예배 드릴 필요 없겠다, 우리가 이기니까. 한마디로 자기가 불리할 때는 예배 드리자 하고 자신이 자신이 어 우리 편이 좋, 좋네, 내가 조금 잘 나가네 이러면서 그러할 때는 예배 드리지 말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기적이죠. 이중적이에요. 사울은 지금 이러한 모습을 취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조금 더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확인할 수 있는 게 일단 점호를 하죠. 점호를 한 결과 자신의 아들 요나단이 요나단이 없어요. 사라졌어요. 사라졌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궤를 가져올 게 아니라 사울은 요나단을 구하러 갔어야 돼요. 요나단, 어, 내 아들 왜 전쟁에 나가 있어? 이러면서 내가 빨리 가서 구해줄게 라고 하면서 사울도 전쟁에 바로 나갔어야죠. 전쟁에 바로 투입이 됐어야 되는데 사울은 자신의 아들보다는 자신의 만족, 이기심, 욕심이 우선이었어요. 예배를 드리면서 더욱더 자신의 왕권을 갖다가 더욱더 공고하게 하기 위한 그러한 속셈이 이 사울의 내면에 깔려 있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자신의 아들보다는 자신의 왕위가 더 좋았던 거예요. 아들을 사랑하기보다는 자신의 권력과 명예, 그러한 것들을 사울은 더 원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진짜 사울은 자신의 아들을 갖다가 그냥 전장에서 어, 너가 죽던 말던 난 상관 안 해, 이러한 식으로 지금 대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어, 하나님도 그러면은 예수님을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네, 자기 아들인데 왜 신경도 안 써? 라고 얘기할 수 있죠. 한마디로 사울과 같다. 어, 정말 사울이 요나단을 그냥 내버려 둔 것처럼 전장터에 하나님도 자신의 아들을 갖다 십자가에 달리시게 하게끔 그냥 내버려 두죠. 그런데 이건 뭘 의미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구원하려고 그러죠. 우리를 살리려고. 우리를 살리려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준 거고, 사울은 아들을 갖다 신경을 안 쓴 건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요. 하나님과 사울은 완벽하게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중요한 거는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이에요. 율법의 완성이고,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사울은 그런데 율법적이죠. 그런데 요나단은 지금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무기를 든 자와 같이 이 율법의 완성, 싸우는 거죠. 율법의 완성을 갖다가 지금 요나단을 통해서 주님께서 구약을 통해 미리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곧 예수님의 말씀이죠. 싸우는 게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사울은 지금 율법적이죠. 계속적으로. 율법적으로 예배드리자 하자가 자기네들이 조, 이, 이기고 있으니까 자기 만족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 사울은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면은 이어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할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얘기해요. 전쟁 중에 있는데 완벽하게 이길 때까지 백성들 군사들에게 너네 아무것도 먹지 마, 법이야 라고 얘기하죠. 율법을 넘어서 자기가 법을 만들어요. 자기가 법을 만들죠. 율법의 완성은 분명하게 싸우는 것이고 이 싸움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풍성하게 열매를 맺게 해요. 열매를 맺게 하는데 이 율법적인 사울은 자연스럽게 자기가 법을 만들어서 이 열매를 못 맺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사울은 패망으로 가죠. 멸망. 자연스럽게 예수님은 생명의 열매, 영생으로 가는 거예요. 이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율법적인 것과 율법을 갖다 완성시키신 하나님의 말씀, 요나단을 상징하는 그러한 것을 살펴볼 때 생명과 죽음으로 정확하게 나눠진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계수하신 자, 계수한 요나단과 무기를 든 자는, 이 요나단은 예수님을 상징한 무기를 든 자는 우리 성도들을 의미하겠죠. 이들은 싸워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거는 교회, 교회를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교회를 생각하면은 가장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는 싸우는 곳이에요. 싸우는 곳. 교회는 막 사람들을 품고 사랑해주고 구제하고 이러는 게 가장 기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처음에 뭐 했죠? 공생애 시작할 때 귀신 쫓았어요. 귀신 쫓고 병든 자를 고쳤어요. 한마디로 예수님을 자신을 믿게 하기 위해서 믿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초자연적인 역사들을 갖다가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행하신 거예요. 당연히 성령과 더불어서. 그러면 오늘날에도 뭘 의미할까요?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고 머리죠. 그럼 이 무기를 든 자는 바로 목사겠죠. 목사나 뭐 교회를 개척한 성도가 될 수도 있죠. 장로님이 될 수도 있고 권사님이 될 수도 있고. 아무튼 교회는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개척으로. 그래서 개척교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가장 먼저 싸워야 돼요. 요나단과 무기를 든 자와 같이 가장 먼저 이들이 예수, 사울이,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고 이들이 주님께 계수되어가지고 가장 먼저 한 게 이들은 싸운 거거든요. 싸운 거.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개척교회도 마찬가지로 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영적 싸움 하라는 거예요. 영적 싸움을 하되 이 안에서는 자연스럽게 성령의 역사가 드러나야 된다라는 거죠. 병이 치유가 되고 뭐 눈먼 자가 눈 뜨고 그 다음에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이러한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무기를 든 자, 무기를 든 자는 사무엘상 십육 장 이어서 십육 장에 보게 되면 이러한 말이 있어요. 십육 장에, 아, 사보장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았대요. 처음에 무기를 들고 영적 싸움을 해요.
그럼 이 무기를 든 자가 자연스럽게 다윗으로 된다라는 거예요. 영적 싸움하는 무기를 든 자는 계속적으로 치열하게 영적 싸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성령의 역사, 일하심이 드러날 때 자연스럽게 무기를 든 자 다윗으로 세워진다라는 거죠. 이거를 잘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척교회 요나단과 무기를 든 자와 같이 예수님과 목사 둘이 함께 예수님이 이긴, 이긴 길을 갔어요. 그럼 이 목사나 또는 성도들이 이긴, 이긴 싸움을 하는 거죠. 확인 사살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나아갈 때 성령의 역사들이 일어나고 이 무기를 든 자 자연스럽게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하면서 다윗이 된다라는 거예요. 다윗. 다윗은 어떻게 돼요? 결국엔 왕이 되죠. 왕이 되고 그 다음에 수많은 백성들이 따라요. 자연스럽게 교회는 이렇게 성장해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가장 기본 베이스에는 바로 이 가장 기초에는 이 영적 싸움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영적 싸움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치유되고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기적을 통해서 이 모습을 보고 개척교회를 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없고 그냥 막 분리개척해서 막 백 명 되는 교회 갑자기 그냥 목사가 떡하니 가요. 이러한 싸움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사울꼴 나는 거예요. 사울꼴. 사울 뭐예요? 맨날 점호만 하고 그 다음에 야 예배드리자 예배드리자. 싸우면 싸움은 하지도 않아요. 싸움은 하지도 않고 뭐 하고 있냐면은 사울은 보게 되면 이십 절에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 가서 봤대요. 전장에 가서 싸운 게 아니라 그냥 본 거예요. 구경꾼이라는 거죠. 이 구경꾼에 대해서는 주일날 말씀드리기로 하고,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이 개척교회는 반드시 이렇게 시작해야 돼요. 뭐 백 명 되는 교회 막 점프 뛰어가지고 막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죠. 싸워야 된다라는 게 가장 기본은. 그래서 우리 교회 맨날 막 예수의 피로 대적하죠. 이러하, 이렇게 계속적으로 영적 싸움을 할 때 자연스럽게 성령이 역사하시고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일어날 때 자연스럽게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온다라는 거죠. 근데 그 때가 언제인지는 우리는 모르죠. 모르니까 주구장창 하는 거예요. 뭐 별거 없어요. 별거 없고 계속 그냥 싸우는 거예요. 영적 싸움하고 그냥 마귀 보이면 때려잡고 예수의 피로 대적하고 그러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대적할 때 마귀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이나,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지금 이 싸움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싸울 때 한마디로 확인 사살을 하면서 나아갈 때 어떤 모습이 드러나냐면은 십구 절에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 소동이 더, 점점 더했대요. 소동이 점점 더했대요.
여기서 소동이란 말은 큰 소리를 내다. 귀신들이 큰 소리 내죠. 성경 보면은 큰 소리를 지르면서 떠나갔더라 막 이러잖아요. 귀신들한테. 점점 더해졌다라는 말은 점점 더 풍성해졌다라는 말인데, 이거는 이 귀신들이 점점 더 많이 드러났다라는 거죠. 드러난 결과 어떻게 되냐면은 이십 절에 보면은 사울과 그와 함께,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 가서 본즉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각각 칼로 자기 동물을 찔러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사탄과 귀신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분명히 사탄이 있고 귀신이 있는데 이거, 이건 동급이 아니에요. 사탄은 머리고 귀신은 졸개죠. 졸개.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이 이 지상에서 귀신들을 갖다 컨트롤한다라는 거죠. 그러한 식으로 이 사탄과 귀신의 관계를 갖다가 잘 생각을 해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요나단과 무게를 든 자가 블레셋으로 올라가자 하죠. 그러면서 거기 수비대가 있죠. 블레셋 수비대를 갖다 쳐가지고 이십 명을, 이십 명가량을 죽여요. 이십 명가량을 죽이는데 보통 방어를 할 때 가장 전쟁에 능한 사람들을 갖다가 배치를 시키죠. 일단 이들을, 이들을 갖다가 사탄들이라고 예를 들면은 지금 이스, 지금 보고 있는 전장에 가서 본즉 블레셋 사람들이 각기 칼로 자기들의 동물을 찔러 죽였대요. 서로가 서로를 찔러 죽인 거는 갖다가 바로 귀신이라고 의미를 하면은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습을 갖다가 우리들에게 대입을 시켜보면은 어떤 모습이 될까요? 예를 들어서 두려움이라는, 두려움을 주는 사탄이 있어요. 근데 이 두려움을 갖다가 우리는 요나단과 무게를 든 자가 싸운 것과 같이 우리들의 생각을 말씀에 복종시켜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죠. 성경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이 두려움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생각을 말씀에 복종시키면서 자연스럽게 두려움을 이겨내요. 확인 사살을 한 거죠. 예수님이 이루어놓은 일을 갖다 우리는 말씀을 믿고 순종했을 때 확인 사살하면서 우리가 두려움을 이겼어요. 사탄을 이긴 거죠. 이 두려움을 이겼을 때 그 사탄의 진영에서 드러나는 모습이 바로 각기 각각 칼로 죽인다라는 거예요.
누가? 귀신들이. 귀신들은 지들끼리 싸우다가 지들끼리 자폭한다라는 얘기죠. 뭐냐면은 두려움을 주기 전에 뭐가 있죠? 두려움이 오기 전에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죠? 두려움이 오기 전에는 무언가를 보죠. 무언가를 보게 되고 무언가를 생각을 하게 돼요. 생각을 하게 되고 이 생각을 통해서 우리에게 두려움이 오죠. 한마디로 보는, 두려워할 수 있게끔 무언가를 귀신이 우리들에게 보게 해요. 그 다음에 우리들에게 생각을 넣어줘요. 그런데 이 두려움을 갖다가 이겨냈기 때문에 이들은 서로가 소리를 지르면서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네는 아무 힘이 없어요. 왜냐하면 자신들의 대빵이, 자신들의 대빵, 두려움을 주는 사탄이 떠나갔기 때문에 그 졸개들은 보게 하는 것과 생각하게 하는 이 졸개들은 자연스럽게 서, 각각 서로 칼로 죽이는 거, 죽이는 모습으로 드러난다라는 거죠. 이거를 그래서 우리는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확인 사살을 한다라는 말은 확인 사살 뒤에는 귀신들이 자폭을 해요. 자기들끼리. 이걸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분명히 두려움을 이겼어요. 두려움을 이겼으면 그 두려움을 가져다주는, 원래 두려움을, 두려움을 가져다 줬던 수많은 귀신들은 자신들끼리 자폭해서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떠나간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보통 두려움은 없어졌는데 계속 생각하고 계속 봐요. 이들은 이미 떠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적으로 두려움을 가져다주는 귀신들의 종노릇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뭘 의미할까요? 귀신들은 자폭을 했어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떠나갔는데도 우리는 계속 이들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이걸 생각을 하니까 떠나갔다 떠나갔는데 이걸 계속 생각하니까 이들은 다시 귀신이니까 떠돌아다니다가 어 얘가 청소됐네 다시 들어오는 거죠. 청소됐으니까 다시 들어와서 일곱 배 더 악한 귀신들을 다 데리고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갖다가 우리는 확실하게 믿어야 되는데 못 믿으니까 더 악한 귀신 일곱을 갖다 더 데리고 들어와서 우리들의 사정이 더 안 좋아졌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으로 우리는 확인 사살했으면은 귀신들은 떠나갔어요. 졸개들은. 졸개들은 떠나갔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 우리는 확실하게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보는 것도 정말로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만 보게 되고, 생각하는 것도 두려운 생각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잘 기억하면서 날마다 영적 싸움을 하시되 우리가 사탄을 이겼으면 귀신들, 졸개들은 떠나갔으니까 이 떠나감을 믿고 행동하라는 거죠. 믿고. 날마다 믿고 행동을 할 때 정말로 요나단과 같이 무기를 든 자와 같이 쓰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금요기도로 모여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탄을 대적했을 때 졸개 귀신들은 반드시 떠나간 줄로 믿습니다. 블레셋의 군사들이 서로 각각 칼로 자기들을 쳐서 도망가듯이 정말로 귀신들은 떠나간 줄로 믿고 날마다 담대하게 승리를 선포하며 생각하는 것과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정말로 승리할 승리의 그러한 긍정적인 모든 것들을 갖다 선포하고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